안녕하세요, 라돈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복싱 게임. 그냥 복싱만 하는 게 아니라 복싱 병맛 게임이에요.
조용히 해줄래, 조용히 해줄래, 조용히. 뭐지?
오호, 나를 저격을 해. 이 친구 한번 혼나야겠구만.
야, 이 문어야, 야, 이 문어야, 야, 이 문어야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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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싱을 해야지, 친구야. 아!
야, 이 새끼야, 야, 이 새끼야, 야, 이 개새끼야, 야, 이 새끼야.
아, 아, 아. 아, 니한테 넘어진 거 아니다. 혼자 넘어진 거다. 치야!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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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히, 히, 히야, 흐아, 흐아.
베이블레이드 버스트. 아, 이겼다.
까비야.
야, 쉽다.
<laughs> 나 아온이 아니라, 씨. 똑같다. 오, 야, 이 새끼 존나, 존나 더러운데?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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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이거 머리 타격 에바지, 머리 타격 에바지. 도망가, 도망가.
아, 치고빠지고를 못하겠잖아. 와, 이 새끼. 와. 아, 오케이, 날라갔죠.
안 울려?
한 번 먹이네 저걸.
새끼야! 응, 붕괴, 응, 붕괴, 응, 붕괴, 응, 붕괴, 응.
말로 하긴 하자.
붕세하면서 근데 쟤 다 맞고 있잖아. 아, 아.
롤리롤리롤리.
나는 왜?
오,
응, 붕괴, 응, 붕괴, 응, 붕괴, 응, 붕괴.
멈춰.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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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오케이, 던지고.
아.
아, 잘 싼다.
아!
와, 와, 왜 이렇게 세? 쟤 뭐 존시나야. 존시나.
응, 붕괴,
<laughs>
너 부었는데, 팔 부었는데, 너?
응, 붕괴, 응, 붕괴,
머리. 아, 미친.
응, 붕괴.
아, 뭐야!
<laughs>
아, 뭐야!
안 움직여지.
아, 야, 이거를?
지지.
오케이, 내가 이겼. 야, 야, 니 어디 사노?
의가 없다.
나 일산산대.
나 아메
일산 사는데 왜 사투리 쓰노? 오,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가.
오케이, 살았다. 아!
장애인 새끼.
그게? 몰랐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!
<laughs> 이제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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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, 내가 죽였는데? 내 킬이죠?
아, 뭐야? 아, 왜 제 거야?
내 킬이죠?
내 거잖아. 이건 누가 봐도.
내 킬이죠?
넘어가. 아!
<laughs> 너 팔 어디 감?
어디 감스트?
야, 뭐.
오면 죽여버릴게. 오면 죽어. 응, 안 가.
역사로 살지어다. 증인의 3일을 답을 지었다. 야, 뭐야.
오, 오, 아.
<laughs> 잘.
이게 사나이의 싸움인가?
아, 이거 100%승이야 이거 이번에. 아니 내 킬을 제가 하니까 <laughs> 내 킬인데.
마. <laughs> 야, 나 어떻게 했노? 나 어떻게 했노? 오, 왜?